그래서 이벤트 될, 나올 때까지 때까지 유닛을 소환하지 않, 안, 않아야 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이 게임 겉보기엔 진짜 쉬워 보여요. 일 스테이지는 아무렇게나 선 몇 개 그리면 그냥 클리어돼요. 근데 그 다음 스테이지부터는 선을 어떻게 그려도 강아지가 꼭 벌에 쏘이더라고요. 안 믿기면 직접 해보세요.
勇者の地図もゲットする。まあまあねって言って強く可愛くなるもえもえもえもえ。一緒にもっと元気可愛くなるもえもえもえもえ。私こそスペシャル。可愛くなるもえもえももえ一緒にもっと素直可愛くなるもえもえもえもえ私こそスペシャル可愛くなるも。
아, 아니 병사 하나가 왼쪽 오른쪽 뛰어다니고 막 병사가 많아지는 광고가 보이는 거야. 어, 이거 재밌겠다. 내가 하면 깰 수 있겠다 싶어서 내가 다운받았거든. 아, 근데 한 판 깨는데 광고가 열 개씩 나와. 아, 나 짜증나가지고.
이거 봐봐. Last War. Last War는
카드 스킵. 그 카드 한 장 유물 여섯 개. 그러면 전부 다 유물 자체하는 거 전부 다 유물 하나에다가 만들어 놓고 그 광고를 보면은 빨리 레벨업 할 수 있어요.
운빨 복귀 이벤트 이거 맞냐?
이런 식으로.
신화 잘못 키운 사람들 위해서 신화 초기 확권 주고 다른 거 강화하라고 신화석 이백 개나 주네. 유물 열쇠도 무슨 열다섯 개나 주고 심지어 다이아까지 줘버리네. 마지막 날에는 브이브이아이피를 주네. 이건 현질 없이 못 구하는 건데 이것까지 줘버리네. 지금 접속 안 하면 개손해다.
Whiteout Survival. Download for free.
그러면 다음에 그리고 한 시 오십구 분 또 이것이 광고 보죠.
제거 완료. 이번에 못 보면은 바꾸면 돼. 이게.
상대를 어떻게 이런 식으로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만약에 잘 되면 수동으로 바꿔서 게임을 게임을 보고 보상을 받고 질 수도 있고 게임은 레벨이에요. 이거를 보스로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여기서 일어난 일은 영원히 묻어두는 편이 좋겠지.
아직 때가 아니다. 모든 더러움을 가릴 수 있는 건 오직 어둠뿐.
알겠어, 알겠다고. 서두를 필요 없어. 송알 뷔페는 이쪽에 순서대로 줄 서주세요.
게임만 하면 네이버 포인트를 준다고? 내가 이런 거 믿을 것 같아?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지금부터 직접 검증해보도록 할게. 이제 소문에 미스터 플레이를 설치해보자. 오, 생각보다 게임이 많잖아. 어? 내가 원래 하던 게임도 있네? 자, 이제부터 플레이를 한번 해보자고. 진짜 유닛 사이잖아. 뭐야? 야, 이거 좀 진심인데? <clears throat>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지. 적립한 유닛을 어디서 쓸 수 있지? 이 유닛을 스타벅스, 편의점, 구글 기프티콘 등 다양한 수단으로 교환할 수 있단 말이야? 우와! 잠깐만. 진짜 네이버 포인트로 교환이 됐잖아. 어라? 내가 맨날 사용하는 배달 쿠폰으로 바로 변환해서 피자도 시켜 먹을 수 있잖아. 이만 원대 피자 한번 결제해봐야겠어. 이게 진짜 되네? 팩트 체크 끝! 이건 그냥 쓰기만 하면 이득인 앱이었어. 게임만 하면 네이버 포인트를 준다고? 내가 이런 거 믿을 것 같아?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지금부터 직접 검증해보도록 할게. 이제 소문에 미스터 플레이를 설치해보자. 오, 생각보다 게임이 많잖아. 어? 내가 원래 하던 게임도 있네? 자, 이제부터 플레이를 한번 해보자고. 진짜 유닛 사이잖아. 뭐야? 야, 이거 좀 진심인데? <clears throat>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지. 적립한 유닛을 어디서 쓸 수 있지? 이 유닛을 스타벅스, 편의점, 구글 기프티콘 등 다양한 수단으로 교환할 수 있단 말이야? 우와! 잠깐만. 진짜 네이버 포인트로 교환이 됐잖아. 어라? 내가 맨날 사용하는 배달 쿠폰으로 바로 변환해서 피자도 시켜 먹을 수 있잖아. 이만 원대 피자 한번 결제해봐야겠어. 이게 진짜 되네? 팩트 체크 끝! 이건 그냥 쓰기만 하면 이득인 앱이었어.
두 번 받아요. 누가 많은 보다 원하는 이런 식으로 보상 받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키키키티어키읍 추천 과질 찾을 부탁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키키키님. 키키님은 이 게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키키키티어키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키키키님은 이 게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